가장 원초적인 리더십과 권력을 보여주는 Bigman. 100만 년 전 맹수가 가득했던 야생의 땅. 무리를 이루어 살던 우리 인류의 조상 속에서 최초의 리더가 탄생합니다. 그가 바로 Bigman입니다. 서양의 진화 심리학자들은 인류 역사상 가장 이상적인 권력의 형태를 보여준 리더로 Bigman을 꼽습니다. 그 이유는 왜일까요? Bigman이 통치하는 부족사회는 유능한 사냥꾼은 사냥을 이끌고 뛰어난 전사는 전투를 지휘합니다. 가장 적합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 그 분야의 리더가 되어 권력을 행사하죠. 권력을 나누고 분산시켜 구성원들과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, Bigman 리더십의 핵심입니다. 또 그는 어떤 사안이 생기면 설득과 대화로 구성원들과 함께 민주적으로 결정합니다. Bigman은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신의 부를 부족민들에게 나눔으로써 신망을 받았습니다. 모두가 행복해지는 데 주안점을 두었던 Bigman의 권력. 이것은 우리 현대사회가 직면한 권력의 문제를 극복하고 바람직한 미래 권력을 찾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권력의 진정성 회복, 그것이 Bigman이 우리에게 던지는 물음입니다.